수업 예약에 나오는 시간은 다 한국 시간으로 표기됩니다. 수업 예약 페이지에 오셔서 먼저 패키지 구매 시 받은 코드, 이메일 입력하기 버튼을 누르시고 패키지 구매 때 받으신 코드나 패키지 구매 때 사용하셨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구매하신 패키지에서 수업 크레딧이 사용됩니다. 일반 선생님 패키지를 구매하셨을 경우에는 초록 선생님들과도 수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초록 선생님, 일반 선생님 카테고리 선택하시면 해당 선생님의 목록들이 내려옵니다. 선생님을 선택하시면 수업 가능한 날짜와 시간들이 나옵니다. 수업 하나만 예약하시는 것이라면 이 시간만 예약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 개의 수업을 한 번에 예약하시고 싶으시면 추가 수업을 예약을 눌러주세요. 여러 개의 수업을 한 번에 예약하실 때는 고정 시간으로 매주 같은 요일, 격주로 같은 요일, 삼 주에 한 번씩 같은 요일, 사 주에 한 번씩 같은 요일, 그리고 매달 같은 날 등의 옵션이 있으십니다. 선생님이 그때 수업이 가능하지 않을 경우에는 해당 시간은 예약에서 제외됩니다. 고정 수업 시간이 아닌 그냥 복수의 수업을 예약하시고 싶으시면 밑에 추가로 다른 수업 시간 선택하기 버튼을 누르셔서 지금 선택한 수업 시간을 달아두시고 추가로 다른 시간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한 수업들의 목록은 초록색 버튼 위에서 보실 수 있으시고 제거하고 싶으실 경우 옆에 휴지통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수업들을 다 선택하시고 난 후에는 계속 진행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이름, 성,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고 밑에 수업 신청서를 적어주세요. 이번이 처음 작성하시는 것이 아니실 경우에는 스카이프 아이디만 적어주시고 나머지는 빈칸으로 두셔도 됩니다. 예약이 끝나시고 난 다음에 뜨는 페이지에는 어카운트 만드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는 수업 패키지 관리에 용이하도록 만들어진 것이고 반드시 만들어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카운트를 만드시면 패키지의 수업 횟수가 얼마나 남았는지, 이전에 언제 수업을 했었는지 아실 수 있고 예약 잡힌 수업을 조회하고 취소하시기에 용이합니다. 이 아이디로 로그인하는 화면은 수업 예약 페이지에 오시면 있습니다. 수업 취소를 원하시면 삼십육 시간 이전에 해주실 경우 크레딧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수업 취소는 수업 예매 시 받은 이메일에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